반갑습니다, 유튜브 친구들. 요즘 느슨해진 ladder의 기강을 잡으러 온 좀비고의 선도부인 남자 짜샤입니다. 본인 짜샤는 골드 실력을 넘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. 실력은 다요? 말할 기회는 달라고 시발. 점수가 5000점대인데 다이아 듀오를 구하는 양심 없는 씹새끼 보소? 전 시즌 마스터? 하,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그래도 최소한 말을 할 기회를 줘야 정상 아닙니까? 이래서야 어떻게 느슨해진 ladder의 기강을 잡습니까? 이 새끼의 불화를 가져다가 말발굽으로 찍어눌러 U자 형태로 만들고 싶노?
짜샤 너 이 새끼 통매음으로 신고함 수고.
랭커 형님 농담이신 거 아시죠? 하하. 이거 참 짜샤의 별명이 ladder의 요리사이신 거 아십니까? 4인분은 거뜬합니다. 가능합니다.
지랄이냐?
진짜입니다.
부따, 불쌍해서 해준다 병신새끼.
어느 정도 기강을 잡았으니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. 교실에선 선옥, 이 아니고 A를 갑니다. 하하. 아직 저놈은 기강이 덜 잡혔는지 기어오릅니다. 저놈 중력의 맛을 봐야 합니다. 칸잡의 열매 중력 523배. 난 분명 한복 바가지 머리한테 썼는데 왜 체링이한테 가는 겁니까? 살려주시라이. 그리고 길밍님의 실력을 보아 왜 4인분 해달라는 방을 팠는지 이해가 갔습니다.
너 뒤질래?
너 중력 맛 좀 볼래?
장난이야.
야래야래다제? 교실 C로 가서 시미테드를 찍고 B를 부술 겁니다. 제가 찍혔습니다. 그리고 처발렸습니다. 사실 4인분이 아니라 0.4인분이었습니다. 말 참 족같이 하시네? 이런 말 할 거면 뒤에 전화번호 까라니깐요. 정작 쫄려서 댓글도 못 달려니 형이랑 현피 뜰래 십택년아? 정작 접어야 할 건 내 유튜브가 아니라 네 현생 아닌가요? 정작 만나면 전화하는 척 뒷걸음질할 거 뻔하거든요. 하하. 사실 농담이었습니다. 이 말 깊이 새겨두는 하남자 없죠?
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반응하는 짜샤가 제일 하남자 같은데?